야구 포인트 순위 살펴보시죠. 오늘은 심수창 해설위원의 에이틴즈가 무려 232포인트 획득했습니다. 현재까지 순위입니다. NC의 연승은 마감됐고요. 4위 LG는 2연패, 두산이 기아에게 승리하면서 두 팀은 다시 공동 5위가 됐습니다. 롯데가 2연승을 달리며 두 팀을 3경기 차로 추격합니다. 중계 예고해드리겠습니다. 한화와 롯데 각각 선발로 장시환과 이승헌 선수를 내세웠고요. 이 경기가 끝난 후 LG와 KT의 더블헤더 2차전이 이어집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더빙 다 끝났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밴드 두 개?
네, 전해놓을게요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 괜찮으세요? 죄송해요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가영 씨 왜 안 나오는겨?
고생하셨습니다.
더빙할 때.
박지영, 나 초등학교 때 입던 유행하는 그런 바지, 뭐 바지 끌고 다니고 신발로 다 바지까지 씹어서 엄마한테 등짝 맞는 그 앞으로 길게 빼야지 그러면.
아까 용감 선배가 그 얘기했는데 협대 왜 안 하고 왔냐고.
철저하게 이렇게 길게 빼고 진짜 엄마가 진짜 맨날 뭐라고 했는데.
배추 지금 다 끝났어요. 이거 초등학교 때 우리 그 알죠? 이렇게.
바지 신발로 다 끌고 다녀. 운동대 다 가지고 온다고.
지금 내가 그러고 있어.
그 뒷부분만 이렇게 떨어져 있고.
먼지 쓸고 다니는. 집에 간다.
유현진 괜찮으세요? 와우, 오늘 아주
고생하셨습니다.
그랬는데 왜 혼내? 아, 네. 아,
아.
나도 근데 오늘 라이트 하려다가.
들어가님 적어주면 내 성기훈님 다
민원아, 네? 우리 월요일에 그거 무조건 다 처리를 해야 되나?
좋아.
저는 이제 일이
화요일에
아니요, 아니요. 화요일에 해도 돼요.
끝났습니다.
되겠지?
네. 안 된다고 하지만 진짜 늦으면.
더빙까지 끝났습니다.
그래. 월요일에
근데 뭐 이것 때문에 나올 순 없잖아요.
그러니까.
아, 송편 하나만 더 먹을까?
어? 아, 너무 따뜻해.